제가 친구가 준 이 고구마입니다. 제가 고구마 농사를 지었다가 예, 멧돼지한테 빼앗기고 나니까 친구가 농사 지은 거를 줬거든요. 좋은 걸 줬어요. 근데 다 벌써 아파트 베란다에 뒀더니 이렇게 변했어요. 반, 반은 먹었어요. 반은 먹었는데 보니까 흙에 묻혀서 몰랐는데 이렇게 찍힌 부분에 썩고 있었어요. 고구마를 캘 때 상처를 많이 준 것은 이렇게 썩습니다. 그 다음에 고구마는 이렇게 까맣게 변한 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요. 나오지만 고구마는 싹을 먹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썩은 것은 먹으면 아주 몸에 안 좋은 껍질을 까고 썩은 부분은 도려내고 해서 말랭이를 만들어 볼게요. 겨울 내내 먹어도 맛있거든요. 쫄깃한 고구마 말랭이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껍질을 깝니다. 껍질을 까야 썩은 부분을 도려내죠. 끊어내겠습니다. 썩은 부분을. 고구마가 고기, 고기보다 굉장히 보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옛날에 어머니들이 드실 때는 가마솥 방, 그죠? 이게 방에다가 두엄을 이렇게 둘러놓고 거기에다가 공기가 잘 통하게끔 볏짚으로 지은 뭐라 그러지? 봉태기 그러나? 우리는 봉태기 <laughs> 그런데 보관하죠. 이게 공기를 굉장히 어, 공기가 아주 잘 통하고 예, 그런데 보관해야 됩니다. 이 아파트에서는 고구마가 오래 이렇게 보관하기 힘들더라고요. 제가 매년 이렇게 해보면 고구마 보관이 어려워요. 썩어져가는 고구마를 다듬고 있습니다. 친구야 미안해. 잘 보관하지 못해서 이렇게 말랭이를 만들고 있다네요. 고구마 다 깎았습니다. 찜솥이고요. 잘 쪄졌습니다. 이십 분간 쪘어요. 통째로 쪘기 때문에 이십 분간 쪘는데 삼십육 도인데요. 사십 도로 돌리겠습니다. 사십 도에서 육십 도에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나서 시간 조정이 안 돼요. 이게